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사십삼 회 우마무스메 매주왕관 결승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패자부활전에서요, 키타산 블랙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세 채나 올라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주 라인들이 상당히 강력해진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번 결승전도 과연 이 도주 라인 쪽에서의 우승이 점쳐질 것인가, 아니면 어, 새로운 신성 다크호스들이 깨어날 것인가, 요것은 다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아, 예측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일 분 정도 뒤에 예측 마감하고 출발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은 이제 이모티콘 채팅으로 아, 닫아두겠습니다. 자, 역시 패자조가 정배다라는 듯한 느낌으로 패자조의 포인트가 좀 많이 걸려있어요. 자, 이번에 아카라이브에서 올라, 아, 신청하신 분 결승전까지 올라왔거든요. 자, 이번에 아카라이브에서 이긴다면 또 새로운 폭풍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십 초 뒤에 예측 마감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측 마감합니다. 자, 어쨌든 패자조에 총 사천 포인트가 들어갔고요. 아, 나머지는 짜잘짜잘하게, 그리고 최고 배당률 현재 확인해 본 결과 아, 일 대 천백팔십팔 포인트, 일 대 천백팔십팔 배네요. 네, 일 대 천백팔십팔 배. 이기면 일단 <laughs> 십 포인트 걸었는데 이기면 만 포인트 먹는 거예요. 아, 이래서 어, 토토 못 끊거든요. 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모르는 아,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키타산 블랙이 상당히 많이 보인다 아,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ななばんマル サ
자, 도주 다섯 명, 선입 한 명, 그리고 추입 여섯 명으로 이루어진 열두 명의 치열한 싸움입니다.
ちょっと厳しいメ ンバーですが、健闘を期待したいですね。道中のペース配
자, 과연 후쿠시마에서 이루어지는 매주왕관은 누가 이길 것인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주 라인들 안쪽 게이트 많이 배정받았어요. 이렇게 된다면 또 기분 좋은 스타트 할 수 있거든요. 자, 과연 오도주 후방 각질들이 잡아먹을 수 있을 것인가? 이 도주끼리들의 이 위치 경쟁 시너지 상당하거든요.
曇り空のもと、福島テニス場、芝にせんろっぴゃくじゅうに めいのウマ娘たちが挑みます。
자, 그리고 신기하게도 클구리가 <laughs> 단 한 명도 결승전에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자, 일 번 인기입니다.
さあ、いちばん人気の紹介です。
나리타 타이신이고요.
秋の三冠ウマ娘成田大使、この評価は少し不満か。
이 번 인기는 메지로 브라이트입니다.
にばん人気はこの子、三冠ウマ娘さんばんメジロブライト。
그리고 호스트인 마치카네 후쿠키타루는 팔 번 인기가 되겠네요.
注目の三冠ウマ娘マチカネフクキタ ルろく枠 ななばんでの出走。
뭐 어쨌든 이 클구리가 못 올라온 이유, 그거에 대해서는 그 마장투표 때 어떻게든 클구리를
私が一番期待しているウ マ娘、気合い入れ てほしいですね。
ゲートイン完了。
배제하겠다라는 마음가짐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出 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
자, 스타트했습니다.
秋のウマ娘、少し綺麗なスタート を切りました。
게이트 열리면서 순조로운 스타트 보여주는 듯한데요.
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 注目しましょう。
어, 키타산 블랙 살짝 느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よんばんキ タサンブラック、じゅうにばんキ タサンブ ラック、 このふたりが競り合っているぞ。
자, 그리고 선두에 서고 있는 것은 키타산 블랙, 그리고 어, 키타산 블랙, 키타산 블랙, 그리고 미호노 부르봉, 그리고 최후방엔 키타산 블랙이 있네요.
期待 通り の結果を 残せるか。いちばん 人気成田大進、よんばんキ タサンブラック、快調に飛ばしていきます。
자, 이 키타산 블랙 다섯 명, 네 명과 미호노 부르봉이 얼마나 큰 이 도주 시너지를 만들어낼지가 제일 관건일 것 같고요.
長丁場のこの レースですが、よんばんキタサンブラック、早くも 先頭に躍り出た。すぐに 続いてじゅうにばんキタサンブラッ ク、激し い先頭争い、だいよんコーナーを進ん で直線へ向かう。
자, 후방의 추입 라인들, 선추입 라인들은 더욱더 거리를 벌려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前か ら大きく開きました。 隊列は縦 長になっていま す。
자, 어느샌가 도주 다섯 명이기 때문에 하이페이스로 진행되는 경기일 것 같습니다.
どころの 難しいレースに
남은 거리 이천 미터고요.
先頭集団を見ていきましょう。
아직까지는 초반대지만 어, 순수, 순수하게 어, 방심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을 좀 독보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先頭は相変わらずじゅうにばんキタサンブラック。まずはいち周 目、 正面スタンド前に上がってい く。続きました よんばんキタサンブラッ ク。
자, 어쨌든 선두 경쟁 상당히 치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それを 見るようにミ ホノブルボン よんばん手にばんキ タサンブラック。
왔다리 갔다리 엎치락뒤치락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この辺りまで で先頭集団を 形成しています。
자, 미호노 우르봉, 자, 선두 탈환을 할 수 있을 것인가?
さ あ、荒れる福島、ここからどうなるか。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 키타산 블랙이 선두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現在いちばん手は よんばんキタ サンブラッ ク、じゅう にばんキタサンブラック、並びかけてき た。
열풍일섬 켜지면서 한 번 더 못을 박는 그런 느낌이네요.
いちコーナーからにコーナーへ向かう。さらにじゅうにばんキタサン ブラック、さらにはよ んばんキタサン ブラック。
자, 그리고 멀리 멀리 떨어져서, 자, 선추입 라인에서는 골드십이 일단 선두에 서고 있는 모습이고요.
それ を見るよう に ミホノブルボン、そしてそのうちに ばんキタサンブラック、さ らにいち ばん キタサン ブラック、あとはタマモク ロス、少し離れてごばんゴールド シ ップ、さん ばんメジロブライト、並びかけてきた。
아, 골드십 어쨌든 선입이 한 명 있기 때문에, 아, 도주가 다섯 명이기 때문에 불침하면 금방 킬 수 있거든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불침함 켜지면서 롱스퍼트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하고 무르이노라 터트리면서 마치카네 후쿠키타루 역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に 周目の向こう正面、各 ウ マ娘たちの動きが激しくなっています。 残 りせんメートルを通 過。
자, 남은 거리 천 미터지만 아직까지 선추입 라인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じゅうにば んキタサンブラック、まだリードをキープしています。
그만큼 엄청난 하이페이스 경기 보여주는 듯 하고요.
続いてよんばんキタサンブラック、少し後ろからミホノブルボ ン、に馬身さん馬身開いてにばん キタサンブラッ ク、ごばん手 いちばんキ タサンブラック、後ろタ マモクロス、さん ばんメジロブライト、ごばん ゴールドシッ プから行 く。
아직까지 선두는 키타산 블랙입니다. 자, 열, 어, 와쇼이 터트리면서, 자, 키타산 블랙 조금 더 박차를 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어느샌가 선두 바뀌면서 바뀌었지만 키타산 블랙이다. 자, 그리고 남거리 육백 미터 아직까지 선추입 보이지 않아요.
さらに離れてマチカ ネフクキタル、だいよんコーナー カーブ。
우마산보 하고 있는 건가요? 자, 우마산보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内から来るか外から来る か最後の 局面です。
자, 선두 그러면 무난하게 키타산 블랙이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よんひゃくを 切りました。追いす がるサンブラック、にばんタサンブラック、向こうよん ばんキタサンブラック、 向こうはよんばん
자, 과연 최종 코너, 최종 직선은, 자, 최종 직선에서 골드십과 타마모크로스 그리고 마치카네 후쿠키타루가 보입니다만 아직까지 거리가 닿진 않는 모습입니다.
にひゃくを通過、よん ばん逃げ る逃げ るよんばん
자, 키타산 블랙 계속해서 끊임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달리면서 키타산 블랙 일 착으로 골인.
走 りのよんばん
자, 도주 세 명이서 훌륭하게 도주를 완성시켰습니다.
実力をいかな私、レースを制した。よんばん
자, 어떻게든 우마삼보를 만들어버리겠다라는 도주 라인들의
見事に完レースを制しました。に着はじゅうにばんタサンブラック、さん着はミホノブルボン。
의지가 돋보였습니다. 도주 세 명이 나눠먹는 경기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순위 발표하겠습니다. 일 착은 키타산 블랙. 어? 패자 비조예요. 패자 비조. 투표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착은 키타산 블랙이고요. 삼 착은 미호노 부르봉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착은 오만 원 상당의 신세계 문화상품권, 이 착은 삼만 원, 그리고 삼 착은 일만 원 상당의 신세계 문화상품권이 주어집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음 주에 있을 매주왕관 에스피는요, 아, 출주 불가 페널티 받으신 트레이너분께서도 참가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결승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다음 주에 있을 매주왕관 스페셜 매치 투표가 아니겠습니까?
ルートタッチのレースでも
자, 이 많고 많은
出走させることができますよ。
지원 가운데에서 더트는 제외하겠습니다. 더트는 제외하고요. 더트를 제외한 단마 중장, 아, 여기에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채팅 풀어드릴 거고요. 자, 이관이 탄생했습니다. 아이. 자, 그러면 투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여러분들도 어, 가능, 볼 수 있습니다. 그 개최 지원 레이스 보시면은 더트 제외하고 순서대로 기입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선택지가 좀 많네요. 벌써 선택지가 열네 개가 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는 점. 자, 총 스물두 개입니다. 네. 자, 아래쪽에 제왕상과 재팬 더트 더비부터 해서 도쿄 대상전까지는 아, 기입하지 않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투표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느낌표 투표 일에서 이십이 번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은 그래도 이번에 좀 많기 때문에 이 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자, 타카마츠노미야 기념. 자, 일 번 타카마츠노미야 기념, 이 번 오사카배, 삼 번 벚꽃상, 사 번 사츠키상, 오 번 텐노상, 하루죠. 하루텐. 자, 육 번 엔에이치케이 마일컵, 칠 번 빅토리아 마일, 이, 아, 팔 번 오크스, 구 번 일본 더비, 십 번 야싸 기념, 십일 번 타카라즈카 기념, 십이 번 스프린터 스테이크스, 십삼 번 추화상, 십사 번 국화상, 십오 번 텐노상 가을, 십육 번 엘리자베스 여왕배, 그리고 십칠 번 마일 챔피언십, 십팔 번 재팬컵, 십구 번 한신 주버나일 필리스, 이십 번 아사히배 퓨처리티 스테이크스, 이십일 번 아리마 기념, 이십이 번 호프풀 스테이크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일 번 타카마츠노미야 기념, 이 번 오사카배, 삼 번 벚꽃상, 사 번 사츠키상, 오 번 텐노상 봄, 육 번 엔에이치케이 마일컵, 칠 번 빅토리아 마일, 팔 번 오크스, 구 번 일본 더비, 십 번 야스다 기념, 십일 번 타카라즈카 기념, 십이 번 스프린터스 스테이크스, 십삼 번 추화상, 십사 번 국화상, 십오 번 텐노상 가을, 십육 번 엘리자베스 여왕배, 그 다음에 십칠 번 마일 챔피언십, 십팔 번 재팬컵, 십구 번 한신 주버나일 필리스, 이십 번 아사히배 퓨처리티 스테이크스, 이십일 번 아리마 기념, 이십이 번 호프풀 스테이크스가 되겠습니다. 자, 예측 마감, 아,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자, 투표 마감됐고요. 아, 타카마츠노미야 기념 세 표, 사츠키상 한 표, 텐노상 봄 두 표, 스프린터스 스테이크스 두 표, 국화상 한 표, 그 다음에 아리마 기념 두 표, 호프풀 스테이크스 네 명, 네 표로 호프풀 스테이크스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사 회 매주왕관 스페셜은 호프풀 스테이크스가 되겠습니다. 자, 호프풀 스테이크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나카야마 경기장이고요. 잔디 이천 미터, 그리고 아, 우내이네요. 우내. 뭐 당연하지만 계절은 겨울이고요. 어, 마장 상태 투표 한번 해야겠죠? 자, 마장 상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맑은 양호, 맑음 다습, 흐림 양호, 흐림 다습, 비포화, 비불량, 그리고 눈 다습, 눈 포화가 있습니다.
자, 이 분 드리겠습니다. 자, 칠 번은 눈 다습, 그리고 팔 번은 눈 포화입니다. 또 시작됐네요. 예, 기막힌 트롤링, 눈 포화. 자, 일 번 말량, 이 번 맑다, 삼 번 흐림 양호, 사 번 흐림 다습, 그리고 오 번 비포화, 육 번 비불량, 칠 번 눈 다습, 팔 번 눈포화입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투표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일단은 그 날씨, 날씨 끝나고 클구리 밴, 밴에 대한 투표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그 새끼에 대한 이 강박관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쨌든 엄청난 성능 게임에도 불구하고 매주왕관 이긴 적은 별로 없거든요, 클구리가. 자, 십 초 뒤에 마감됩니다. 네, 예측 마감하겠습니다. 예측이란다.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자, 맑음 양호 일곱 명, 흐림 양호 한 명, 그리고 눈포화 열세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장은 눈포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티어픽 밴에 대한 투표 있겠습니다. 근데 클구리만 밴하면 수랑 초도 있기 때문에 수초클 한 번에 묶겠습니다. 자, 일 번은 수초클 티어픽은 밴하자, 그리고 이 번은 수초클 티어픽은 밴하지 말자입니다. 자, 일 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수루젠과 클구리 그리고 초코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쉽사리 그 민주주의를 통해서 해야지 제 마음대로 독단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아, 결과 안 드렸네요, 결승전. 자, 뭐 더 볼 필요가 있으려나요? 네. 투표가 거의 뭐 과반수거든요. 이번엔 진짜 애정캐 대회일 것 같습니다. 호프풀 스테이크스. 자, 마감하겠습니다. 수초클 티어픽 ban 열여섯 명, 티어픽 ban no no 두 명입니다. 아, 이로써 민주주의적으로, 네, 수초클 티어픽은 이번 매주왕관 스페셜 매치에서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수초클을 신청하신다면 신청 무효가 되기 때문에, 아, 이번엔 애정픽을, 애정을 가득 담아서 출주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거를 좀 물어보려고 해요. 네, 일단은 녹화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다시 보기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아, 구독도 눌러주시고, 아, 따봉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응원이 제 방송 유지하는데 언제나 힘이 되니까, 아, 그 점 참고해주시고 따봉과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